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사랑으로 하는 종 노릇입니다. 지난주에 외줄타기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앞에 갈라디아서 앞에 쪽 말씀을 나누었었는데요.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신앙생활은 외줄타기 하듯 하는 거 아니다는 거지요. 이미 우리에게는 자유가 주어졌고 그 자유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눈앞에 있으니까 옛날 돌아보지 말고 예전 거 자꾸 돌아다 보지 말고 믿음을 선택한 뒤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자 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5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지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세상의 가치관에 얽매여서 죄 지으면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의 사람처럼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 닮아가려고 애쓰면서 살아가자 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매번 헷갈리고 우리가 매번 다시 옛날로 돌아가려 하는 그 과정에 헷갈리고 흔들리는 이유가 우리가 가진 자유, 우리가 얻은 자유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잘 몰라서 그런 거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가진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제일 귀한 것, 제일 비싼 거 따져보고 그 가치가 얼마나 큰 건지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안다면 삶을 선택하는 것, 외줄타기처럼 살지 않고 믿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하는 사람, 자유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치르신 대가를 꼼꼼히 살펴보면 아, 이게 귀한 거구나. 우리가 가진 알량한 집 한 채, 우리가 가진 꿈이나 계획들 여러 가지, 우리가 가진 잔고에, 통장 잔고에 쌓여있는 얼마간의 돈 정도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얻은 자유, 이 자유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리고 사도 바울까지 해서 우리의 자유를 위해서 치른 대가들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4장 4절 말씀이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먼저 우리가 주목하여 볼 단어는 때가 참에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시고 그 계획을 하나하나 진행시키시면서 기다린 시간들을 어떻게 표현했냐 하면 때가 참에라는 간략한 한마디로 요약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 때가 참에 안에 든 수많은 사건들을 한번 돌아보자고요. 아브라함의 손을 잡고 가자, 어디로 갈 건지 말씀해 주시지 않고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백성들을 약속하시면서 그 손을 이끌고 걸어가셨던 그 순간부터 시작된, 사실은 그 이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그들을 사람들을 쫓아낼 때부터 여자의 후손을 말씀하셨던 때부터 계획하셨던 계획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서 때를 채우신 거예요. 근데 때를 채우려면 하나님의 계획하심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반응을 만들어내셔야 되는데, 여러분, 사람들이 반응을 하던가요? 구약 성경 계속 꾸준하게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고 있지만 우리가 존경하는 믿음의 사람들 이야기를 할 때마다 아, 믿음은 저런 거지 하고 속이 시원한 순간보다 아, 우리가 존경하는 믿음의 선배들의 믿음이 모자라고 부족한 꼭 우리처럼 그렇게 모자라 보이는 것 때문에 답답할 때가 더 많았잖아요. 틀림없이 믿음의 조상이라 그러는데 그 믿음의 조상이 매번 기근해지고 조바심해지고 주변의 상황에 내몰려서 믿음을 선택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봐왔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의 이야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읽으면서 우리도 답답하지만 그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면서 때를 채워내셔야 된 하나님의 심정은 우리가 읽으면서 답답한 거하고는 비교도 못하는 거예요. 그 시간들을 다 참아내시고 때를 채우신 겁니다. 그 한심한 사람들을 다 세워가면서 만들어내신 하나님의 계획하시며, 그러니까 더딜 수밖에 없는, 더딘데 될 법한 사람 한 사람 세워서 믿음 가르치고 겸손한 가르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 가르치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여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을 가르쳐 놓으면 여자 때문에 넘어지고 권력 때문에 넘어지고 혹은 분냄 때문에 넘어지고 편견 때문에 넘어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끝내 세워내신 뒤에 만들어내신 때가 이 때가 참회인 겁니다. 그냥 하루 이틀 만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그냥 한 사람 두 사람 세워낸 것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긴 역사 가운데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역사의 수레바퀴를 천천히 굴려가시면서 기어코 만들어낸 때가 이 때이신 거예요.
그 때를 기어코 만들어내신 다음에 그 아들을 보내신 겁니다. 우리가 얻은 자유가 얼마나 크고 많은 대가를 치르고 우리에게 주어졌는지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어요. 창조주이신 예수님을 피조물의 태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태에서 나게 하시고 그 태에서 난 뒤에 말 구유에 누워있게 하시고 알량한 권력에 취한 통치자의 그 서슬퍼런 그 원한을 피해서 애굽으로 도망가셨다. 그렇게 살아 율법 아래서 살아나시고 그를 감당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자유였던 거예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입니다. 계속 읽어보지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그렇게 때를 채우시고 여자 아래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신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거예요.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야 하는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 방법으로 나무에 기꺼이 올라가셨고 거기서 돌아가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게 우리가 누리는 자유인 거예요. 종의 아들로 살기를 원하지 않으셨고 자주하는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 여자의 후손으로 우리가 살게 하려고 그런 삶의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려고 예수님께서 기꺼이 치르신 대가인 거예요. 여러분, 대가를 많이 치르고 산 게 좋은 거잖아요. 그게 귀한 거잖아요. 대가를 많이 치르고 산 게 귀하고 비싼 거잖아요. 흔하게 아무데나 구할 수 있는 거 말고, 흔하게 대충 몇 푼 주면 얻을 수 있는 거 말고, 어마어마한 대가를 수많은 세월에 걸쳐서 치루어 내시고 우리에게 주신 게 자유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믿음이 이렇게 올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우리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수고한 사람들의 수고는 또 얼마나 많게요. 4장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했던 수고는 이루 말로 할 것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생명을 바쳐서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을 전하는 중에 힘들었고 어려웠는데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애써 세워놓았으면 좀 믿음 생활 잘하고 하나님의 사람처럼 이렇게 잘 살아가면 좋을 텐데 그게 금방 또 깨지고 다 쏟아서 언제 우리가 은혜를 받았는가 질문할 만큼 되어졌고 사도 바울을 향하여 너는 우리의 원수다 하는 지경에까지 이른 겁니다. 포기할 만도 하고 내버려 둘 만도 한데 사도 바울이 그럴 수 없었어요. 그래서 말한 겁니다. 기꺼이 내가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하겠다. 다시 죽음의 위기에 내가 들어갈 테고 내가 무슨 일을 당할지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너희를 다시 세워낼 수만 있다면, 너희들을 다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낼 수만 있다면 기꺼이 수고 또 하겠다. 목사로 산 지가 20년이 넘었거든요. 그러면서도 이거 쉽지 않더라고요. 아니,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흉내도 내기가 힘들어요. 똑같이 화나고 똑같이 삐질 때도 있고 똑같이 섭섭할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사도 바울은 삐지고 섭섭한 정도가 아니라 그렇게 애써서 해놓았던 일들이 공든탑이 무너지랴 그러지만 싸그리 다 무너진 겁니다. 이제는 나를 원수라고 부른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찾아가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런 수고들이, 이런 대가들을 다 치른 다음에야 우리에게 온 게 이 믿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됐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된 이 자유. 근데 이 귀한 자유를 얻은 우리는 매번 생각하는 거예요. 적당히 어디쯤, 믿음과 세상 그 사이 어디쯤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교회에서 우리를 봐도 칭찬할 만하고 세상에서 우리를 봐도 괜찮은 세상 사람인 것 같은. 예배 드릴 때는 더없이 믿음 좋은 집사님, 더없이 믿음 좋은 성도 같다가도 세상에서 이렇게 보면 아, 저는 여느 예수 믿는 사람답지 않게 술도 한 잔씩 잘하고 사람들하고 잘 어울려 지내기도 하고 특별해 보이지 않고 모나 보이지 않고 두루뭉실하게 잘 살아주는. 그래서 세상에도 워낙 칭찬받는 사람이고 교회에서도 칭찬받는 사람인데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 세상과 믿음 이 반쯤 섞인 이쪽도 아닌 저쪽도 아닌 중간쯤 어디, 우리 그러고 싶잖아요. 고등학교 다닐 때 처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처음 교회 다니기 시작할 때는 저희 부모님들이 긴장한 일이 없었어요. 그냥 주일만 되면 교회 가니까 뭐 교회 가나 보다, 교회 가면 좋은 친구들도 있고 좋은 이야기도 듣고 참 좋지 하다가 어느 순간엔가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 아들이. 좀 이상하다, 불안하다 하더니 이제는 목사를 하겠다 그러잖아요. 저희 아버지가 제가 신학교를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학교 다 졸업하고 한참 나이가 지난 뒤니까 신학교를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가 그저 공부하러 가는 줄 알았어요. 그냥 학교를 한 번 더 다니겠다 그런 줄 알았어요. 그 학교에 가면 목사 되는 건 줄은 모르고 그래 공부하는 거 좋지 그러셨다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목사가 되는 거래잖아요. 나중에 알고 나서 벌써 학교 다닌 지 한참 지나고 났으니까 아버지가 참 곤란한 표정을 지었던 그런 때가 기억이 납니다. 적당히 어디쯤 있어줬으면.
모나지 않고 분위기 깨지 말고 적당히 어디쯤, 가운데 어디쯤, 너무 과격하게 믿지 말고 적당히 믿어줬으면. 근데 우리 믿음 없는 아버지만 그랬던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면 우리도 예수님 말씀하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적당히 할 만한 것들 몇 가지 붙잡고 부담스럽고 어려운 것들은 적당히 거절하면서 그 가운데 어디쯤 있으려고 하는 시도가 우리 가운데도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적당히 어디 가운데, 회색도 아니고, 아니 검은색도 아니고 흰색도 아닌 어디 중간쯤 있기를 원하는 우리에게 갈라디아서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요. 5장 4절 말씀입니다. 시작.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두 가지를 양쪽에 이렇게 두신 겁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게 하려는, 의롭게 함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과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사람들 두 쪽을 양쪽으로 이렇게 놓아두고 한쪽을 얻으면 다른 한쪽은 자연스럽게 못 얻게 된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가질 수 있습니다. 둘 다 얻지 못해요. 흰색이든 검은색이든 한쪽만 선택할 수 있지, 안전하게 지금 결혼하게 하는 사람들의 말도 좀 들어보고 바울의 말도 좀 듣고, 이 사람 있을 때 이 사람하고 있을 때는 이 사람 좋다 그러고 저 사람하고 있을 때는 저 사람 좋다 그러면서 중간쯤 어디에 있겠다는 우리 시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가질 수 있어. 이런 게임들이 있거든요. 축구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양 팀의 주장을 가운데 이렇게 모아놓고 주심이, 심판이 동전을 이렇게 던지잖아요. 던진 다음에 받아서 앞면 할래 뒷면 할래 그러고 누가 먼저 공격할 건가를 뽑잖아요. 한 팀이 공격하게 되면 한 팀은 수비하는 거예요. 둘 다 공격을 할 수는 없어요. 공을 먼저 타는 팀은 한 팀만 있는 거죠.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 게임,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제로섬 게임이라 그래요. 이기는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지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고, 취한 게 있으면 반드시 취하지 못한 게 있어야 되는, 다 이기는 거 이런 거 없는 게임을 제로섬 게임이라 그럽니다. 다 잘 되는 거 이런 거 없어요. 율법과 십자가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요. 이거 선택하면 여기서 끊어지는 거고, 저거 선택하면 이쪽에서 끊어지는 겁니다. 둘 다 할 수 없어요. 사도 바울은 지금 언성을 높이고 거친 설교를 하는 중에 너희들은 언제까지 가운데 거기 서 있을 거냐? 외줄타기 하는 것처럼 신앙생활도 언제까지 그렇게 위태롭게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닌 그 중간쯤 있으려고 하는 태도를 언제까지 계속할 거냐?
5장 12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율법을 상징하는 게 할례잖아요. 할례를 몸에 행하는 이 일들을 떠올리게 하는 사도 바울의 말인 겁니다. 베어버리라는 거예요. 할례를 받으라는 게 아니라 율법을 향해서 아직 미련이 남은 그 미련을 잘라버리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둘 다 할 수 없다고요. 십자가를 선택하면 율법은 포기하는 거예요. 만약 율법을 선택한다면 십자가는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지금 사도 바울이 이런 논쟁 가운데 사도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그리고 그들 가운데 가만히 들어온 거짓 교사들, 교란하게 하는 이들, 유력한 이들에게서 보냄을 받았다는 이 사람들과의 논쟁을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지금 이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지금 이런 시간이 없어요. 이미 끝난 얘기를 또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의 복음을 아멘 하고 받아들이면서 이미 율법과의 관계는 이미 끝났어요. 다시 돌아갈 길 따위는 없어진 겁니다. 강을 건넌 거고요. 그 강을 건너올 때 썼던 다리는 이미 잘라져서 물에 떠내려 가버린 겁니다. 그 물가에 서가지고 어떻게 하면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다시 다리를 지을 수 있을까? 이런 논란할 때가 아니에요. 앞으로 해야 될 지금 남은 일들, 앞으로 배워가야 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고 너무 어려운데 지금 여기까지 와서 이거 할 시간이 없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사랑으로 하는 종노릇에 대한 최선의 모델, 최고의 모델은 예수님이셨고, 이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 때에 제자들에게 행하셨던 것으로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마지막 만찬 때 예수님께서 이게 식사 자리에 앉아서 식사를 하시다가 갑자기 일어서신 거예요. 밥을 한참 먹다가 일어서신 거니까 사람들, 제자들의 눈길이 예수님께 모여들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요한복음 13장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요한복음 13장 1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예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이야기를 시작해요. 그러니까 시작하다가 최후의 만찬 장면이 이렇게 묘사가 되는데 그 밥 먹다가 갑자기 예수님 일어서셔서 수건을 옆구리에 두르신 겁니다. 물 떠와서 대야에 떠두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씻기는데 베드로가 민망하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우리 발을 씻기십니까? 제 밥은 안 씻겨주셔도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아니야, 내가 네 발 씻기지 않으면 너하고 나하고 상관이 없어. 그랬더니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그러면 샤워도 시켜주십시오. 다 씻겨주시고 목욕도 시켜주십시오. 그랬더니 이미 씻은 사람은 발만 씻으면 돼. 베드로가 항상 말이 많은 게 문제예요.
그 발 씻는 장면들이요. 그렇게 발을 다 씻겨 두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3장 15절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제 만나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어요. 정말 마지막 순간인데 이 마지막 순간에 제자들에게 마음속에, 추억 속에, 기억 속에 새겨놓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저 말로 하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는 중에 일어서신 거예요. 일어서서 씻긴 건 충격요법을 주신 거죠. 이거 잊어먹지 말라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지금 이거 기억하고 이 일들을 해가면서 믿음, 신앙 지켜가면 된다고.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거예요. 내가 선생님이지만 제자들의 발을 기꺼이 씻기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더 있는 사도이지만 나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의 발을 기꺼이 씻겨주는 거예요. 기꺼이 저들의 발을 씻겨서 저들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저들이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저들이 다시 종노릇하는 더러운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다시 기꺼이 예수님 닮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일을 해야 될 때인 거예요. 근데 이 할 일들이 태산 같은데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이것들을 반복하고 있는 것들이 답답하기도 하고 언제까지 일들을 반복하겠나 싶은 한심함까지도 있는 겁니다. 5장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말씀을 유심히 좀 지켜보면 두 가지 가능성이 생긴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로 두 가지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 사랑으로 종노릇 할 수도 있고, 반대로 뭐요? 육체의 기회를 삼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 거예요. 사실은 끊어진 다리여서 없어야 정상인데 기어코 그곳에 다시 다리를 다시 놓으려고 하는 시도가 지금 교회 안에서 반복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경쟁하며 살아가려는, 내가 이기려면 상대방을 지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높아지려면 옆에 사람을 쓰러뜨려서 내 발밑에 깔아놔야 내가 한 걸음이라도 더 높아지겠다는 세상의 논리로 교회 안에서도 계속 그렇게 살아가는 일들이 계속 교회를 무너지게 만들고 어렵게 만드는 일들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말씀으로 들리는 겁니다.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졌어요. 사랑할 수 있는 자유인데, 사랑으로 종노릇 할 수 있는 자유인데, 이 자유를 잘못 쓰면 육체의 기회로도 얼마든지 쓸 수 있다고요. 근데 이렇게 쓰다 보면 그 끝이 15절 말씀이요. 시작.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평생 예수 믿어 교회 안에만 살았는데 그 교회 안에 산 사람들의 삶이, 추억이 만신창이가 되어 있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 사이에 살았으면 사랑받은 기억, 사랑한 기억, 섬김을 받았던 기억, 섬겨주었던 기억들이 우리 속에 쌓여가지고 그게 추억이 되고 우리의 믿음의 내공이 되어져야 마땅한데, 평생 예수 안에 살고 교회 안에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처받은 기억들이 더 많아요. 세상에서 상처받은 거야 그렇다 치더라도 교회 안에서 받은 상처만 가지고도 만신창이가 되어진, 사랑으로 종노릇하기보다 육체의 기회를 삼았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교회 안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쉬울 리가 없습니다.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다고 하지 않을 방법, 어렵다고 하지 않을 이유 따위는 우리에게 없는 거죠. 영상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 도쿄올림픽 때 여자 배구 예선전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영상 보면 다 아실 텐데
자, 들어왔죠.
어.
페냐 크루즈의 서브 득점. 자, 작전 타임 이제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저게 4세트예요. 지금 2세트를 먼저 따고 저기서 이기면 되는데 이게 안 풀리는 거예요.
First of all, to react. We cannot lead every time. Now we don't lead. One point at a time, we recover the gap.
네, 김연경 선수의 목소리가 누구보다도 더 크게 해보자 해보자 이런 이야기가 또 전해져 왔습니다.
네.
아, 서브!
아.
아하. 넘어가지 못하면서 이렇게 4세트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렇게 하고도 4세트를 졌어요.
자, 25대 15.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 없는 마지막 5세트가 시작됩니다. 끝까지 많은 응원 보내주십시오. 사실 김연경 선수가 이 앞선 4세트 때 작전 타임 때 선수들을 독려하는 목소리에 황연주 해설위원이 상당히 좀, 네, 어떤 마음인지 너무 알겠다.
네. 네.
마지막 올림픽이라서.
네.
네.
죄송합니다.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네네네. 아니,
아마 오랫동안 함께했던 동료로서 얼마나 간절한 마음인지를 잘 느끼실 것 같아요.
뭐 경기를 이기고 지고가 아니고 <laughs> 너무 그 목소리가 <laughs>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뭐, 마지막 5세트 우리 함께, 네, 응원하면서 여러분께 또 중계방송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공격 기회. 김연경! 김연경!
아!
아, 나이스 공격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7대5가 됐습니다. 역시 필요한 순간에 김연경 선수가 또 하나 해줍니다. 힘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시브 약간 붙었는데요.
네.
와, 손을 바꿔서.
네.
자, 밀어넣기.
페인트예요.
아, 공 살아있어요. 자, 일단 넘깁니다. 자, 수비 붙여놓고 이동 공격. 김연경!
네, 막았습니다.
김연경! 가로막기! 김연경 선수의 블로킹 3개째!
아, 네.
와,
할 말이 없네요. 아, 어떤 선택을 할지.
짧은 서브 잘 받았고요. 붙여놓고 백어택! 아직 공 살아있습니다.
받아야죠.
오지영 살려냈고 박정아! 박정아! 들어갔습니다! 박정아 선수가 이 경기를 끝냅니다.
아, 네. 네,
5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대한민국이 도미니카 공화국을 잡고 2승을 기록했습니다.
아.
멋진 승리의 축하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아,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네.
아, 제가 또 저기 있는 것 같이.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대한민국 승리.
결승전의 감동은 있었지만 사실 예선전이었습니다. 근데 저 김연경 선수의 말들이 계속 울리는 거예요. 해보자고. 후회하지 말고 나중에 그렇게 만신창이가 된 뒤에 예수님 앞에 설 그때 후회하지 말고 지금 사랑으로 종노릇 하는 일을 선택하고 이렇게 해보자고요. 상황이 좋지 않았던 것은 예수님이 발을 씻기시던 때나 갈라디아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종노릇 하자라고 말하던 저 때나 우리 때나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 그때 가룟 유다가 거기 있었거든요. 내일 이맘때쯤이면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할 베드로가 그 속에 있었고요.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갈 사람들 그 속에 있었거든요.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쓸 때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원수 대하듯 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우리 상황은 꽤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서로를 원수 보듯 하지는 않잖아요. 꽤 괜찮은 조건인 겁니다. 근데 조건이 괜찮다고 더 좋은 결과를 맺을 거냐? 그건 장담할 수가 없겠다고요. 우리가 지금도 육체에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삼으면 얼마든지 만신창이가 된 상태로 예수님 앞에 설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어요. 우리가 지금이라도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기를 기꺼이 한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 갈라디아 교회도 회복했거든요.
예수님의 그 마지막 만찬 때에 있었던 그 제자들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으니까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고, 우리가 만약 서로 사랑하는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이 일들을 선택한다고 할 때 우리를 돕겠다고 나설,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와 그 종노릇하는 일에 함께 해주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가운데도 충분한 줄을 믿습니다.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 주의 은혜 가운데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이 일에 조금 더 애쓰고 수고하고 땀 흘려서 해보자고요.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모쪼록 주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이 서로가 서로를 대하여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